나이가 들면 뇌도 함께 노화하면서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때 치매가 생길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뇌 건강에는 유산소 운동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움직이는 동안 호흡하면서 몸에 산소를 공급하는 운동입니다. 격렬하거나 순발력이 필요한 운동과 달리 뇌에 충분한 산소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이 치매 예방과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것은 수많은 연구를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일본 국립장수의료연구센터에서 경도의 인지장애가 있는 65세 이상 308명을 대상으로 10개월간 진행한 연구에서 유산소 운동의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주 1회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등의 유산소 운동을 한 그룹은 인지기능이 유지되거나 향상됐고 뇌 위축이 멈췄습니다. 그러나 운동을 하지 않은 그룹의 인지기능은 변화가 없었고 오히려 뇌가 위축된 사람이 많았습니다. 유산소 운동이 치매 예방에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산소 운동을 하면 뇌세포의 에너지원이 활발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 물질이 점점 줄어드는데 치매에 걸린 사람일수록 줄어드는 속도가 빨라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무리한 시간과 강도로 하기보단 일정한 심박수로 꾸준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 조깅, 수영 등 우리 몸에 지속해서 산소를 공급하는 운동을 매일 30분 동안 하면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